폭풍우 치는 밤 바다 한가운데 등대가 서 있다. 거센 파도가 몰아치고 바람이 미친 듯이 휘몰아치지만 등대는 흔들리지 않는다. 등대는 폭풍을 막을 수 없다. 파도를 잠재울 수도 없다. 하지만 등대는 한 가지를 한다. 그저 꺼지지 않고 빛을 밝힌다. 투자의 세계는 폭풍우와 같다. 어제는 폭등이고 오늘은 폭락이다. 언론은 공포를 조정하고 세력은 혼란을 만든다 그 속에서 우리는 흔들린다 이대로 괜찮을까? 지금 팔아야 하는 건 아닐까? 다른 사람들은 다 성공하는데 왜 나만? 폭풍 속에서 배가 난파하는 이유는 폭풍이 세서가 아니다 반향을 잃어서다 자신이 어디로 가야 하는지 잊어버려서이다 돈을 잃는 사람들의 공통점은 무엇인가 잘못된 종목을 샀기 때문이 아니다 흔들렸기 때문이다 조금 오르면 팔고 조금 떨어지면 패닉하고 뉴스 하나에 오른쪽 유튜브 하나에 왼쪽으로 하지만 돈을 버는 사람들은 등대처럼 살고 있다 시장이 폭락할 때도 폭등할 때도 자신만의 원칙을 지킨다 비트코인을 10년 들고 있던 사람들은 테슬라를 믿고 버텼던 사람들은 그들은 등대였다 지금도 폭풍은 계속된다 AI는 버블이다 코인은 끝났다 온갖 소리가 들려온다 하지만 확신이 있다면 흔들리지 않는다. 투자는 예측의 게임이 아니다. 확신의 게임이다. 폭풍을 피할 수는 없다. 하지만 등대처럼 설 수는 있다. 당신 안에 어떤 확신이 있는가? 그 확신이 흔들리지 않는다면 어떤 폭풍도 당신을 쓰러뜨릴 수 없다. 오늘, 당신만의 등대를 세워야 한다. 흔들리지 않는 원칙과 믿음을, 그것이 폭풍 속에서 당신을 지킬 유일한 빛이다. 특별한 유틸리티 하나 없이 단순한 전기차 회사에 불과했던 테슬라가 21,300% 무려 213배를 올렸습니다. 그것도 단순히. 이게 당장 2년 전에 일어났던 일입니다. 이때 방송에서도 제가 분명히 시대는 바뀌어가고 있기 때문에 예전처럼 안전한 대형주만 찾는 것을 넘어서 투자 시야를 넓히라고 했어요. 테슬라 분명히 매주 커피 한잔살돈 5만원 헌장이라도 담아보라고 말씀드렸는데 그때 담아놨으면 100만원으로 2억 1300만원 만들었겠죠? 자, 그래서 저는 1년 만에 테슬라와 같은 행보를 이어가고 있는 주식을 다시 말씀드립니다. 테슬라에 있어서 이 종목으로 저는 졸업할 예정이고요. 아마 이 영상은 6개월 안에 전설로 남을 거라 확신합니다. 여러분들은 혹시 딱한 번의 투자로 그동안의 모든 원금 회복과 졸업할 수 있는 경이로운 수익이 가능하다면 다시는 주식 투자에 발붙이지 않을 자신이 있으세요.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꿔줄 역사적인 영상이 될 겁니다. 주식으로 큰 손실을 보셨거나 현재 물려 계신 상태로 보유하신 현금조차 부족하신 분들, 지금 나스닥이 신고점을 갱신하는 이 순간에도 나 혼자 수익을 못 내고 있는 투자자분들께서는 이 영상을 최소 세 번은 시청하실 것을 강력히 권해드립니다. 지금부터 집중해 주시고요. 앞으로 6개월 후 전설로 남게 될 2025년 하반기를 장식할 강신우의 돈 되는 주식 방송 바로 출발합니다. 여러분들은 현재 유로 멤버십 후원 요구 전혀 없는 깨끗한 주식 방송 강신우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오늘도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을 만들어 가는데 큰 힘이 되겠습니다. 지금 바로 눌러주시고요. 서론 길게 끌거 없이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우리들의 통장잔고 앞자리만 아니라 연계수를 확 늘려줄 수 있는 그 주식 이야기. 지금부터 해봐야겠죠? 바로 신들의 놀이터라 불리는 AI 현명주가 되겠습니다. 단 한순간의 폭등으로 길어도 6개월 내에 10배, 20배, 30배를 올리는 국내부터 해외 전문 투자자들이 자주 애용하는 종목들이죠. 10배, 20배씩 벌면서 왜 졸업을 안했냐라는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여러분들은 이 주식판에서 50억, 100억 벌면 손 털고 나가실 것 같죠? 월스트리트 1위 펀드 매니저로 알려진 레이딜라우 추정재산이 여러분 자그마치 20조 원이 넘습니다. 그런데 이 투자판을 떠났을까요? 아니요. 지금 방송을 찍는 음, 이 순간에도 포트폴리오 리밸런싱 어, 하고 있을 겁니다. 어, 그만큼 돈은 and 벌어도 and 벌어도, 벌어도 끝이 yeah, normally... 없다는 거죠. 하지만 여러분들은 전업투자자가 아니실 테니까 오늘 이 방송을 보시고 꼭큰 수익을 잡으셔서 남은 인생을 아주 푸근하게 지내시길 바라는 개인적인 바람입니다. 자, 그럼 10배, 20배 주식을 지금부터 소개해드릴 건데 먼저 왜 AI 현명주가 돈을 버는가부터 이해를 하고 들어가야겠죠? AI 혁명주는 2022년 ChatGPT 혁명과 함께 시작된 차세대 기술 혁신의 핵심입니다. 그만큼 인류의 미래를 바꿀 기술이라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전문 투자 기관들이 신경도 안 쓰고 광고했던 부분 한 가지는 주식은 암호화폐와 다르게 기업의 실적과 기술력으로 그 가치를 만들어갈 수 있다는 부분이 있습니다. AI 혁명주들은 점차 실제 매출과 이익으로 검증받으면서 글로벌 기업들의 핵심 파트너로 자리 잡습니다. 대표적인 예가 엔비디아가 되겠죠. 현재 애플과 마이크로소프트를 제치고 시총 1위까지 올라설 정도로 이제 AI 시장의 절대 강자로 군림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빅테크 기업들이 트럼프 정부에서 어떤 AI 프로젝트를 진행하느냐에 따라서 관련 기업들의 성장 가능성은 무궁무진하게 남아 있다고 봐야겠죠. 자. 그럼 이 AI가 열풍이 일어나기 전 엔비디아의 가격이 얼마였습니까? 이거 모르시는 분들 많으시더라고요. 당장 4년 전인 2020년 25달러. 우리 돈 3만 원에 해당하는 돈입니다. 지금은 140달러를 넘어서 무려 다섯 배를 넘어선 상태죠. 이게 AI 현명주 전설의 시작이라고 볼수 있겠는데 당시에 고지식한 분들은 이게 다 거품이다 과대평가되었다 라고 생각을 하면서 투자를 망설였지만 이 엔비디아의 상승이 신호탄이 되어 수많은 AI 관련주들이 폭등하게 되고 젊은 투자자들은 제2의 테슬라를 한번 노려보자 라는 심정으로 어떤 가치나 틀에 구애받지 않고 AI 혁명주를 구매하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다음 타자로 대표적인 예가 팔란티어의 폭등이 되겠습니다 AI 투자 시장에 대한 투자자 유입을 완벽하게 굳힌 대표주자가 되겠고요 팔란티어의 2020년 상장 가격은 약 10달러 우리 돈으로 12,000원 정도였습니다 2025년 현재 40달러를 넘어서 4배 이상의 상승을 기록했습니다 이거 체감하시라고 쉽게 설명드리면 4년 만에 원금의 4배 은행 예금으로는 평생 걸려도 불가능한 수익이라는 거죠 이게 실제로 일어난 일입니다 자, 여기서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그건 2년 전 얘기다. 지금은 그럴 수 있는 종목이 없다. 그렇죠. 그렇다면 작년 말에 상장한 ARM 홀딩스 반도체 설계 전문 기업. 6개월 안에 100% 이상 상승했습니다. 100만원을 사놨다면 200만원이 내 손에 생겼다는 거죠. 이거 제 구독자분들은 지난 방송 보시면 아실 텐데, 저는 ARM으로 수익을 참 많이 올렸습니다. 그 인기에 힘입어 관련 종목들이 또 한번 연쇄적으로 상승하면서 AMD, 인텔까지 동반 상승했습니다. 우리가 물린 주식들만 죽어라 죽어라 쳐다보고 있는 사이에 이 AI 협력 주판에는 이런 일들이 계속 벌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올해 2025년도에도 있죠. 트럼프의 AI 정책 발표로 관련주 일제의 상승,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메타까지 신고점 갱신. 바이낸스가 아니라 나스닥에 상장된 정통 기업들이 현실적인 수익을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런 기업들에 10만 원가량을 넣어두고 아무 생각 없이 보유하고 있던 한 투자자는 무려 수천만 원의 수익을 올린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당장 이번 달에 벌어진 일입니다. 제가 왜 시청자분들께 매달 커피 한잔살돈 5만 원, 10만 원, 한 달에 20만 원씩만 AI 현명주를 사놓는 게 좋다고 하겠습니까? AI 현명주 시장을 한 번이라도 보시게 된다면 제가 5배, 10배 얘기하는 건아 정말 최소화의 얘기했던 거구나 라는 걸 깨닫게 되실 거예요 물론 매달 개발되는 AI 기업들은 참 많습니다 해당 개발자들도 어찌 보면 기술 혁신 한 번으로 큰 돈을 벌기 위해 꾸준히 제품을 만들어 시장에 양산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선택받을 기업을 골라내는 안목 역시 굉장히 중요합니다 저는 그래서 지금 얼마나 더 오를지 모르고, 시간과의 싸움이 될지 모르는 엔비디아나, 이미 시세가 분출되어 크게 올라갈 여지가 없는 마이크로소프트나 애플 같은 거말고요그 어떤 AI 관련주보다 수천 퍼센트 폭등이 빠를 것으로 분석되는 종목 두 가지 지금부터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영상 재밌게 보고 계시다면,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정말 큰 힘이 되거든요. 자! 첫 번째 종목, 바로 영상에 보이는 이 로봇 기술을 모티브로 제작된 혁신적인 기업이 되겠습니다. 바로 보스턴 다이나믹스입니다. 인터넷에 보스턴 다이나믹스라고 검색하시면 쉽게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AI와 로봇공학의 결합으로 탄생한 보스턴 다이나믹스는 2025년 아직 상장하기 전이지만 IPO를 준비 중인 기업으로도 유명한데요. 최근 테슬라 로봇과의 경쟁에서 폭발적인 관심이 주목되고 있습니다. 얼마 전 CES 2025에 출품된 휴머노이드 로봇도 충분히 눈여겨봐야 될 것으로 보이는데 200억 달러의 기업가치 평가를 받고 있어 결코 무시할 수 없겠습니다. 젊은 투자자들의 열광을 받아 타고난 기술 력을 바탕으로 혁신을 불러일으킨 보스턴 다이나믹스는 AI 로봇 트렌드를 지배하는 차세대 기업으로서 점점 그 영향력을 확장하고 있고 군사 및 산업용 로봇 시장까지 자리매김을 위하여 노력하고 있습니다. 낮은 진입장벽과 접근성이 매우 높은 기술력까지 시장에서 차별되는 혁신뿐만 아니라 인상적인 모습을 주기적으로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상장 즉시 폭발적인 관심이 몰릴 것으로 개인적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두 번째 종목입니다. 아마도 이 영상은 이 종목을 위해서 제작된 영상이 아니냐 해도 절대 과언이 아닐 것 같습니다 차세대 엔비디아라는 강력한 평가를 얻고 있으며 AMD의 창립자로 유명한 리사수가 강력하게 낙관적인 전망을 가지고 있다 평가한 AI 반도체 기업입니다 AI 반도체에 관심 많으신 분들 여기까지만 얘기해도 벌써 알아보실 분들이 있으실 것 같은데요 전 세계 최초로 AI 전용 칩셋을 대량 생산할 수 있는 기술력을 제공하는 반도체 기업으로 유명한 종목입니다. 유동성과 기술력, 더 나아가 글로벌 파트너십까지 탄탄한 종목으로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그만큼 폭등할 것이라는 전문가들의 기대, 한 몸에 받고 있다, 이렇게 볼수 있겠죠? 인텔의 X86 아키텍처를 따르고 있고 자체 AI 가속기를 통해 칩의 효율성과 성능을 높여가고 있다는 점, AI가 가장 중요한 반도체 시장에서 엔비디아 다음으로 당당하게 2위를 자처하고 있는 만큼 GPU를 넘어선 차세대 칩으로 제작되었다는 점, 어디까지 오를 수 있을까 많은 기대감을 모으고 있는 종목입니다. 현재 나스닥에 상장되어 있기 때문에 수천만의 잠재투자자를 보유하고 있는 상태인 점은 AI 관련주의 최대 리스크인 기술적 한계 확률 또한 무척 낮다고 볼수 있는 점도 플러스 요인이 되겠습니다. 오늘 이 종목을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께 모두 공유하도록 할게요. 자, 엔비디아와 테슬라를 넘어서 엄청난 상승을 예측하는 이 종목명, 과연 무엇일까? 공유를 원하시는 분들은 지금부터 잘 따라와 주시길 바랍니다. 화면 보이시죠? 제 개인 번호입니다. 저한테 문자를 보내시면 제가 광고업자인지 스팸업자로 분류하였는지 그 여부를 모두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문자를 먼저 발송해주세요. 문자는 제가 알아볼 수 있게 신한 글자입니다. 다시 한번 불러드릴게요. 010-8450-6775번으로 문자 신한 글자입니다. 간혹 문자 보내면 뭐 종목권이 못 받는다. 한 번도 받아본 적 없다. 이렇게 댓글 주시는 분들이 있는데 적어도 제 영상, 제 채널을 방문하실 때는 언제나 신청하시는 모든 분들 공유 받아 가실 수 있다는 점 강조드립니다. 단, 저는 종목 공유를 빌미로 시청자 분들에게 접근해 절대 금전을 요구하지 않으니까요. 사칭 사기에 꼭 주의해 주시면 아무 문제 없이 폭등 예측 종목 공유 받아 가실 수 있습니다. 본격적인 AI 혁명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연말이 다가오다 보니까 많은 투자 계획과 새로운 도전들 역시 존재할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시장은 춥지만 수익만 뜨겁다면 그만한 낭만이 어디 겠나 생각합니다. 언제 다시 올지 모를 AI 대장세 초입 구간 준비들 잘하셔서 경제적 자유를 누리실 수 있도록 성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강신우였습니다.